너무 오랫동안 그 카메라를 안 켜가지고, 예, 작동이 중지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, 예, 켰어요. 지금 중턱쯤에서 제가 초보라 이 난이 무슨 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여하튼 너무 좋아 보여 가지고 이거는 한번 가져가 가지고 저희 금거북이 사장님께 무슨 난인지 여쭤봐야겠어요. 근데 전체가 다 이렇게 먹어 있어서 병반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이 위에 또 난이 하나 있는데 이 친구는 서성 같기도 하고요. 서반인가요? 자, 한번 가지고 한번 가볼게요. 네, 올라가다가 또 좋은 개체 있으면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. 산이 여트막해서 한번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왔어요. 땀 좀 잠깐 식혔다가 다시 가려고 해요. 아침을 안 먹고 와서 지금 김밥을 싸왔어요. 소풍 아닌 소풍으로 왔네요. 그래서 아까 그 친구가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그냥 서반 같기도 하고, 또 형님 말씀으로는 사피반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건 이제 한 번도 안 봐가지고 모르겠어요. 그리고 내일은 금거북이 산책 여행 그 내외분하고 합천으로 함께 산책을 갈 것 같아요. 예, 제가 또 예쁘게 봐주셔가지고 예전에 사장님 내분께서 좋은 개체를 만난 곳이라고 한번 안내해 주신다고 하셔서 감사한 마음에 내일 함께 동행하려고 해요. 내일 좋은 영상을 조금 카메라에 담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오늘 날씨도 굉장히 화창하네요. 일요일날 햇빛도 너무 아름답고 곱게 내리비치고, 가족분들하고 또 좋은 일요일 하루 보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